안녕하세요. 행복한 연다육입니다. <laughs> 일곱 시 사십삼 분입니다. 아니, 여섯 시 사십삼 분. 여러분, 질 주말들 잘 보내고들 계시죠? 네. 음, 오늘은 어, 다육식물보다도 우리 요 간엽이들 한번 신엽, 신엽 나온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겨울에 첫눈 올 때 밖에 내놔가지고 얼었던 아이들 그래도 뿌리는 음, 살아있어서 자구들, 아니 신입, 신엽들 내고 있는 아이들부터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육이는 자구라고 하는데 어, 또 식물은 신엽이라고 하죠. 음, 자꾸 어, 엇갈리고 헷갈리고 어, 합니다. 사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난로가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못, 못 들어가요. 어, 여기 좀 멀리 떨어져서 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 호말레오나, 얘가 호말레오나인가? 핑크발인데 얘도 보면은 이렇게 신엽이 삐쭉하고 올라오고 있지요. 음. 그리고 이 아이는 빌리에티의 발이에요. 쪼꼬미 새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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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도 아니고 새꾸. 여기도 이렇게 추운데 애들이 이렇게 새꾸, 아니 저, 저 뭐냐, 신엽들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어. 자꾸 새, 새꾸가, 아, 얘는, 얘는 어린아이니까 새꾸. 음. 그리고 이쪽에 보면 알로카시아, 이쪽 알로카시아들은 얘는 시노아타고 얘는 드래곤 스케일 다 바리들인데 얘들이 첫눈 올 때 밖에 있어가지고 다 잎장을 떨구고 요, 이렇게 한 잎씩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뿌리는 괜찮겠다 싶어서 음, 두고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어, 신엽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는 무니 프라이덱이라는 아이인데 요 모퉁이에 있어서 잘 안 보이죠? 이 아이도 지금 신엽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자구가 하나 나와가지고 이 쪼꼬미가 자구가 하나 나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음, 아 뜨거워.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음, 얘가 와로크인데 저기 보이시죠? 신엽 나오는 거. 제가 이 아이 적심했다 했잖아요. 음. 근데 뿌리가 이렇게 숨겨놓으면 나오고 숨겨놓으면 나오고, 아, 다시 또 숨겨줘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핑크 바나나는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게 새촉인데 얘들은 무늬가 없는 것 같은데 이쪽 하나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보면 리갈레 이 아이는 이게 지금 신엽인데요. 어. 지금 나올 때부터 저렇게 상처가 난 것 같아요. 저렇게 상처가 나서 나왔어. 그런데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보세요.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도 리갈레인데 쟤는 원종 리갈레고 얘는 믹스인가 그럼? 얘 지금 신엽인데 얘가 먼저 나왔는데 크기는 아직 이렇게 얼음땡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온도계를 맨 위쪽에다만 올려놓고 가운데하고 밑에 칸에는 온도계를 안 놔뒀었거든요. 그러고 보니 세상에 온, 온도가 십삼 도, 십사 도 이렇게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음. 아, 추워서 그런 것인지, 음, 싶습니다. 아마도. 음. 잠시만요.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밑에. 아야, 오, 쏘리, 미안하다. 요 베이치 슈퍼 네로우도 이렇게 신엽, 아, 신엽이 나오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얘들이 조금 더디고 있어요. 지금 추, 추워서 그런가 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핑크레이라는, 어, 저 아이도 저렇게 얼음땡 하고 있고 저렇게. 어. 그리고 여기 보면 킹호스라는 아이도 이렇게 이렇게 어, 얼음땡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실버도 새꾸가 나오고 있어요. 저쪽 안쪽으로. 그런데 잘 안 보이네. 어, 이렇게, 아, 자구가 아니고 그 신엽들은 그래도 너무너무 잘 내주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지금 날이 너무 추워서 그런가 신엽들이 안 자라. 이렇게 얼음땡 하고 있어요. 음, 이것도 아, 자꾸 야도 지금 여기 나오고 있죠. 야는 이렇게 벌써 이렇게 컸고, 어, 얘가 뭐였더라? 비타리, 비타리폴리움. 그리고 아, 다리 아프다. 이게 럭, 럭셔리안스 이거 신엽이거든요. 신엽 많이 컸죠. 이 아이는 그래도 좀 <laughs> 좀 많이 컸어. <laughs> 그리고 제 크리스탈럼은 두 촉인가 봅니다. 이쪽으로도 신엽인데 저쪽도 신엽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많이 컸는데 쟤는 아직도 저렇게, 어, 작습니다. 예. 그리고 어, 히메몬스테라는 지금 이렇게 신엽이거든요. 이 아이가. 근데 또 이렇게 신엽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 아이는 메, 매그니피컴인데 이렇게 나와서 얼음땡하고 이렇게 서서히 자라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어, 얘가, 이 아이가 챔버라인이라는 신엽인데, 어? 이 보세요. 아직 신엽이죠. 어. 그런데 또 여기서 바로 또 올라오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아이는 폴카텀인데 신엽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보세요. 예쁘죠? 반짝반짝. 오. 아, 반짝반짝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온실장에 있는 아이들이 어, 신엽들을 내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소 추워서 더딘 감은 있지만요. 네. 하여 오늘은 아, 우리 신엽들 어, 보여드렸습니다. 다육이도 자구가 나올 때는 정말 안증맞고 귀엽고 예쁜데, 음, 관엽식물도 이렇게 신엽들을 보고 있으면 음, 굉장히 예쁩니다. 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음, 어, 따뜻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연다육이었습니다.